디모데후서 4장 7절 8절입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곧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아멘. 의에 면류관, 의의 면류관이란 제목으로 오늘 나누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다음과 같은 말을 했습니다. 참 멋있는 말이죠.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선한 싸움. 선한 싸움이 뭡니까? 곧 영적 전쟁, 마귀의 전쟁이요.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광을 위하여 또 예수 그리스도를 복음을 만방에 전파해서 많은 영혼을 구원하는 그런 선한 싸움을 하신 것입니다. 이 사도 바울 멋있죠? 우리도 선한 싸움을 해야 돼. 할렐루야! 악한 싸움을 하면 안 돼요, 여러분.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그렇죠. 믿음을 지켰으니, 믿음을 지켜야 돼요, 여러분. 그리스도 잘 믿다가 교회 안 나오는 성도들 많다고 합니다. 통계조사에 의하면. 그러면 안 돼요. 끝까지 믿어야 돼요. 한 번 믿으려면 끝까지 믿어야 됩니다. 아니면은 아예 믿지 않은 것만 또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잘 믿어야 돼요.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사도 바울은 그 면류관을 바라보며 아마 웃었을 것입니다. 기쁜 웃음을 지었을 것입니다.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관이 그날에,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 하나님이시죠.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소망하는 모든 자에게노니라. 의의 면류관을 바라보며 선한 싸움을 한 그 사도 바울의 그 전철을 우리도 밟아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고 그냥 끝이 아니에요. 우리가 이 땅에서 예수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한 일은 하늘에 다 쌓입니다. 그게 적은 일이든 큰 일이든 하찮은 일이든 다 쌓여서 하나님이 주십니다. 면류관에도 상급이 있어요, 여러분. 천국에 갔다 온 그 입신 간증한 분들이 동일합니다. 상급이 있어요. 금면류관, 은면류관, <laughs> 동면류관, 철면류관, 심지어는 찌그러진 면류관도 있죠. 이건 좀 그렇지만은 좀 웃음이 나오긴 한데, 우리는 가급적이면 어떤 걸 써야 돼요? 집사님. 그렇죠. 금면류관을 써야 되죠. 할렐루야. 기왕 금면류관을 써야 돼요, 우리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선한 싸움을 해야 됩니다. 이 땅에서 선한 싸움을 해야 돼요. 마귀 사단 귀신을 내어 쫓고 귀신 들린 자를, 귀신이 질병을 주죠. 그 질병을 예수 이름으로 몰아내야 됩니다. 오늘날 귀신에게 사로잡혀서 고통받는 영혼들이 참 많아요, 여러분. 물론 다 귀신 들려 병 걸린 건 아니지만 귀신 들려 병 걸린 영혼도 많다는 것이에요. 제 말이 아니고 성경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그걸 믿어야 됩니다. 귀신 내어 쫓아야 됩니다. 병 걸린 사람들. 그리고 예수 이름으로 그 질병을 몰아내줘야 됩니다. 예수 이름으로 고쳐야 돼요. 그리고 부지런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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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도해야 돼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복음 전파가 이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할렐루야! 복음을 부지런히 전파해야 돼요. 이게 바로 선한 싸움이에요, 여러분. 복음을 전파해야 됩니다, 여러분. 얼마나 아름다운 싸움입니까? 악한 싸움 보십시오. 악한 싸움도 있죠? 악한 싸움 반대로 남을 괴롭게 하고 덕이 안 되고 히틀러 같은 사람 보십시오. 세계 2차 대전을 일으킨 큰 악한 싸움이죠. 아직까지 악의 축으로 그 이름이 남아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런 자가 되면 안 돼요. 사도 바울의 그 외침처럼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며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 사도 바울의 이 멋있는 이 담대한 말이 우리에게도 적용이 되어서 우리도 이 끝까지 싸워서 의의 면류관을 받아 누려야 됩니다. 여러분 늘 건강하시고요. 여러분 조금 힘들지만 우리 조금 참읍시다.
인생이 그리 길지 않잖아요. 70이요, 80. 신속히 가니 이 유수 같은 인생, 여러분 남는 건 신앙생활밖에 없더라고요. 저도 <laughs> 인생 반 살아보니까 40년 넘게 반 사는 거잖아요. 인생 별거 없더라고요. 남는 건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할렐루야. 전 돈도 많이 벌어봤어요. 저는 김민규 전도사는. 안 해본 게 없어요. 제가 결혼만 안 해봤지. 결혼만. <laughs> 장가만 안 들어봤지. 남는 게 예수 그리스도 믿고 예수를 위해서 한 일밖에 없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의의 면류관을 바라보며 이 선한 싸움을 합시다. 날마다 주님의 영광 드러내는 그리스도인들이 다 됩시다. 감사합니다.